안녕하세요, 산골텃밭입니다. 아, 비가 얼마나 내렸는지 <laughs> 햇빛도 잘 못 보고, 야, 오이가 <laughs> 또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줄내림에서 어, 줄기를 이렇게 내려서 어, 위쪽으로 이렇게 유인재배 하는데, 오늘도 아, 요 꽃은 필요 없으니까 따버리고 덩굴손이랑 이렇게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수확하고 어, 이렇게 겨순 나오는 것도 다 제거를 하고요. 어, 저는 가을 오이 모종을 따로 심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봄에 한번 심어서 <laughs> 계속 키웁니다. 설이 올 때까지. 어, 이런 식으로 밑에 수확하고 난 뒤에 밑에는 여기 보시면 줄기 있는데 여기 잎은 따버리고요. 이런 식으로 내려서 하니까 어, <laughs> 줄기가 나중에는 뭐 진짜 이십 미터까지 키웁니다. 아, 위에 이렇게 오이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못 자랐는 것도 있고, 예. 그런데 어, 어우, 여기도, 여기도 엄청 크네. <laughs> 야, 이거는 아, 좀 부실하네요. 잘라버리고 위에도 이렇게 돼 있는 건 다 잘라버리고요. 다시 쭉 내려야 되겠습니다. 예.